여러분들 그래도 아무 말 없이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방송 켰는데요. 어제 <clears throat> 이제 또 방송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어제 여러분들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추격전 느낌으로 돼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방송하다가 이제 운전할 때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좀 부주의하게 해가지고 이제 어제 접촉 사고가 났는데요. 났는데 여러 군데 보니까 사람을 쳤다, 정차 중인 차를 박았다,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많던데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저도 좌회전 들어가는 상황이고 그 차도 이제 직진해서 나오는 상황에서 이제 서로 이제 접촉 사고가 난 거거든요. 근데 속도가 그렇게 딱 방송 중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속도가 그렇게 되게 빠른 건 아니었어요. 속도가. 근데 좀 더 천천히 가야 되는 상황에서 조금 과속한 건 맞는데 속도를 너무 빠른 상황이 아니었고 딱 서로 이제 부딪힐 때 이제 서로 브레이크를 밟고 이제 살짝 차를 봐도 그 범퍼가 살짝 이제 대인 거지 그렇게 크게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다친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 차도 이제 많이 흉지지도 않았고 차도 살짝 살짝 나온 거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제가 잘못한 거는 이제 방송 중에서 완전히 FM대로 이제 운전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한 게 이제 제가 많이 잘못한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과드리고 앞으로 더 신중하게 운전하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clears throat> 조심했어야 되는 부분이 맞는데 실수한 건 실수한 거니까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 운전하거나 뭐 그런 일 있으면 정말 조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제 딱 그렇게 사고 나고 이제 경찰분이랑 이제 보험사분들이 오셨었어요. 경찰분들은 이제 와서 서로 음주했나 체크하고 사고 난 거 보시더니 사고 난 거 위치랑 뭐 차랑 얘기하는 거 들어보시더니 서로 해결하면 보험회사 불러서 해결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험회사도 바로 불렀는데 보험회사 직원분이 <clears throat> 심각한 뭐 사고도 아니고 서로 과실이 있는 사고라고 하더라고. 서로 과실이 있는 사고라고 하고, 과실 뭐 비율로 따지면 5대5나 6대4 정도, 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잘못이 있는 거니까 그거 사과드리려고 한 거고. <clears throat> 뭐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는 요 정도, 궁금하신 건 요 정도고, 방송 켰을 때 이제 운전에 좀 신중하지 못했던 게 제 잘못이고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일단 다, 그리고 일단 다친 사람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고, 그리고 어제 딱 그렇게 일이 있고 나서 집으로 왔어요. 근데 집 상황이 <laughs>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집 상황이. 그래가지고 어제 혼자 휴지 3통, 걸레 3개 정도로 일단 닦고 물걸레로 한 2번 닦았는데 아직도 어디서 고소한 냄새가 나고 어디서 울 샴푸 냄새가 나고 바닥은 아무리 닦아도 매끈매끈해요. 여러분들 아직도 어지러운 상황이에요. 저는 내일 스타크래프트 대회 있어가지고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밥도 안 먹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고소한 냄새가 나는지, 한 반틈, 반 그릇을 벌써 때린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 정도 받고 있고. 제가 대회가 내일이라서 여러분들, 대회 앞두고, 아니, 대회 앞두고도 아니고, 이번 연도 들어서 진짜 여러 가지 일들이, 스토크 제이디님 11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정말 이번 연도 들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저한테 있었는데, 이게 아홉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부터라도 파이팅 넘치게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욱이 형님도 아프신 데 없고 괜찮고, 이따가 아마 방송할 것 같아요. 이따가 인욱이 형님도 방송하실 것 같고. <clears throat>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거 어제 궁금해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잘못한 부분 사과드리고, 또 이상한 허위 사실들이 많이 유포되고 있어가지고 확실한 걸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방송을 켰고요.
어제 딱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방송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방송이 계속 재밌었다 보니까 방송을 좀 더 재밌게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에 일어난 사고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앞으로는 더 신중하게 조심하게 운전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버스킹 오늘 <clears throat> 무엔터 형들 모여가지고 버스킹 연습한다고 하던데, 저는 대회가 당장 내일이라서 오늘은 저는 방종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방송 킨 건데, 저는 방종하고 연습 준비해서 내일 대회 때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습하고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걱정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신중하고 열심히 해서 무엔터에 패 끼치지 않는 그런 BJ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연습하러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